그러니까 트레이더제이 오늘의 Hot Click 종목 오스템 임플란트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그 요즘 임플란트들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어, 나이 드신 분들 하는데 옛날에는 임플란트를 한다 그러면 거부감들이 많았는데 요즘 조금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예전보다는 많이 조금 어, 거부감도 좀 줄어든 것 같고, 그래서 그 최근에 워낙에 흐름이 안 좋았어요. 왜냐하면은 실적이 안 나와가지고 어, 쭉 빠지는 흐름 어, 보였습니다. 거의 칠천, 칠만 팔천구백 원에서 삼만 사천 원대가 갔으니까 뭐 거의 이 점 오 토막, 어, 이 점 오 토막 정도. 어, 세 토막 납방하다가 어, 브레이크 잡혔는데, 어, 이 종목 지금 구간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 아닌가. 원래는 이 종목의 브레이크가 여기 잡혔었어야 돼요. 전저 레벨 정도 한 사만 원대에서는 잡혔어야 되는데 거기서 한 번 더 깨버렸죠. 어, 장도 뭐 좀 좋지도 않았고 해서 추가 하락을 했다가 어, 어떻게 보면 진바닥을 확인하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진바닥을 확인한 이후에 어, 올라와서 지금 전저점 레벨 정도에서 어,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슬슬 뚫고 나가는 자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어, 지난 월요일날 나왔던 장대, 장대까지는 아니고 단봉 형태 양봉 모습도 좋고, 오늘 그림도 좋고, 오늘 뭐 조금 빠졌는데 어, 코스닥은 좀 올라갔죠. 오늘 코스피가 뭐 일 퍼센트 넘게 빠지긴 했는데 어, 올라간 게 있으니까 조금 조정 주는 건 나쁘지 않고, 지킬 자리 지키면서 제가 보기에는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글쎄요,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는데 시간은 걸릴지 몰라도 어, 최소한 떨어지기 전 구간까지만 해도 한 오만 원대까지는, 오만 원대 중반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드니까, 혹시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조금 더 달고 가시는 것도 방법이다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단 이제 손절가는 한 삼만 팔천 원 정도 잡으시면 전저 이쪽 레벨, 어, 저가 레벨이 깨지면은 일단은 깼다 팔았다가 다시 저가 레벨 깬다는 얘기는 한 삼만 사천 원대까지 다시 왔다 갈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요 라인이 만약에 깨진다, 아, 깨지고 확실히 깨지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한다면은 요 레벨까지 가는 걸 기다렸다가 삼만 사천 원대까지 가는 걸 기다렸다가 이 자리에서 다시 매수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다. 근데 확률상은 확률상은 이 자리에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고 봐요. 어, 짧게 쌍바닥 자리를 조그만 파동으로 줬고, 어, 바닥 잡아주는 모습도 나왔고, 여기서 지금 뚫고 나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어, 볼벤 상단도 뚫었고, 어, 이제 에너지를 쏟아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어, 확률상으로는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어, 어디까지 통상 한 오만 원대에서 오만 원대 중반까지 보시면 어, 큰 무리 없겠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Hot Click 종목 어, 오스템 임플란트였고요. 어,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